엄마, 왜 이렇게 얼굴이 파래? 추웠어? 석훈아, 우리 엄마 추워 보이지? 예쁜 우리 엄마 왜 여기 누워있어? 나랑 집에 가자. 어? 나 이제 엄마 말 잘 들을게. 속도 안 썩이고 엄마가 하라는 거 다 할게. 그러니까 빨리 일어나. 엄마, 빨리.
로나, 로나.
아니지. 윤희 아니지. 윤희야, 윤희 나만 두고 가면 어떡해. 윤희야. 내가 잘못했어, 윤희야. 내가 잘못했을까? 일어나자, 일어나자, 윤희야. 윤희야.
자, 여기 여기 빨리 빨리 빨리.
어, 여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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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윤희 씨들 맞죠? 지금 엄마가 입시 살인마라고 불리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청와대에 합격하기 위해서 엄마가 동급생까지 죽였는데 죽은 학생한테 미안하진 않으세요?
한별 씨한테 하고 싶은 말 없으십니까? 한마디만 해주시죠.
장례식장에서 뭐하는 짓들이에요? 엄마 이런 애한테. 심수련 씨? 인설아 양 친모 맞으시죠? 오윤희 씨를 선처하지 않으셨다면 제이의 피해자가 나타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윤희 씨는 어떻게 풀려난 겁니까? 편법이 있었던 거 아닙니까?
고인의 명예를 실추하는 발언 삼가해 주세요. 언론에 보도된 건 진실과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오윤희 씨는 당신들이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석근아, 로나 데리고 빨리 나가.
심수련 씨 지금 심경이 어떠십니까?
그만
어떠십니까?
로나야! 로나야!
야! 뭐야! 니들 뭐하는 놈들이야? 어?
다시 돌아갈 수 없어. 다 타버린 이 기억마저 지워버린 채 이젠 다 보내줄게 끝이 없는 곳으로 깊은 어둠으로 영원히 굿바이.
로나야.
미안하다. 다시는 네 앞에 나타날 일 없을 줄 알았는데.
아저씨가 여길 무슨 낯짝으로 찾아와요? 무슨 자격으로 우리 엄마를 보러 와요? 엄마랑 내가 그렇게 만만해요?
로나야.
아저씨가 나한테 한 짓 다 참을 수 있어요. 반주쌤을 매수한 것도 은별이 죄를 조작한 것도 다 이해할 수 있어요. 아저씨 딸 위해서 한 일일 테니까. 근데 우리 엄마한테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우리 엄마가 아저씨를 얼마나 생각했는데.
아저씨가 무슨 말을 해도 용서받을 수 없다는 거 알아. 하지만 용서를 빌고 싶었어. 너한테도 엄마한테도 한 번만, 한 번만 기회를 줄래?
기회? 무슨 기회요? 우리 엄마한테 용서 못 받았으면 영원히 나하고도 끝이에요. 당신 같은 사람이 잠시라도 내 아빠였다는 게 소름 돋게 끔찍해요. 다신 찾아오지도 말고 아는 척도 하지 마요. 꼴도 보기 싫으니까! 나가요! 나가라고요! 나가라고! 나가요, 얼른! 나가! 나가요! 나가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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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나 왔어. 나 왔다니까? 로나 왔다고. 어딨어? 어디 갔어? 엄마, 엄마 어딨어? 어, 어디 갔어? 어, 아, 엄마.
어디 갔어?
엄마가 만든 거예요. 아줌마 생일 때 준다고. 밤마다 쉬지 않고 짰어요. 아줌마가 좋아하는 모습 보고 싶다고.
너무 예쁘다. 오래오래 잘 간직할게.
보여드릴 게 있어요.
이게 다 뭐야?
저도 모르겠어요. 엄마가 왜 이런 걸 만들었는지는. 아줌마는 아실까 해서 보여드린 거예요.
전혀 모르겠어. 짐작도 안 가.
무슨 일을 하는지 매일 바빴어요. 전화통화도 많이 하고 잠도 거의 못 자고 그렇게 열심히 살았는데도 옷장에 변변한 새 옷 하나, 값나가는 보석 하나 없었어요. 나한테 뭐든 다 해줬는데.
배로나,
은별아, 곧 퇴원한다면서 많이 회복됐다고 들었어. 아, 다행이다.
무슨 일이야?
너 깨어나기만 기다렸어. 같이 경찰서 가자. 힘들면 너 진술서만 써줘도 돼. 내가 도와주려고 우리 집에 데려왔다는 거, 우리 엄마가 너 납치한 거 아니라는 거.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네가 날 도와줘? 어이없다. 언제부터 우리가 그렇게 애틋한 사이였어?
너 왜 그래? 기억 안 나? 학교에서 진쌤한테 너 당했을 때 석훈이랑 내가 빼돌려줬잖아.
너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 아님 절박해지니까 소설이라도 쓰는 거야?
뉴스에서 봤어. 니네 엄마가 나 납치해서 죽이려고 했다며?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우리 엄마가 널 왜 죽여?
서울대 떨어진 게 분해서 그랬겠지. 다들 그러던데. 니네 엄마 입시 살인마라고.
아! 네가 어떻게 그런 소리를 해? 우리 엄마는 널 도와주러 간 거야. 그러다 사고를 당한 거고.
니네 엄마 너 청하예고 보내려고 민설아도 죽였잖아. 서울대 보내려면 무슨 수를 못 쓰겠어?
내가 이렇게 빌게, 은별아. 제발 사실대로 말해. 너 데려간 사람은 진쌤이라고. 너 서울대 들어갔으니까 상관없잖아. 너 서울대 간 거 따지려는 거 아니야.
웃긴다 너. 내가 서울대 가고 싶어서 주작이라도 하고 있다는 말투네? 내가 서울대 간 게 그렇게 배 아파? 대학은 실력대로 줄 서서 가는 게 아니야. 더 서포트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누군지 귀신같이 알아내거든.
나쁜 년.
이게 무슨 짓이야! 야! 야, 너 바로나! 너 그만두지 못해? 너 미쳤어? 어떻게 병원까지 찾아서 환자를 폭행해? 경찰 부르기 전에 얼른 나가! 죽은 네 엄마 욕먹이려고 이래?
내가 등신이었어. 너 같은 애는 애초에 도와주는 게 아니었어. 그래서 우리 엄마도 죽지 않았을 텐데. 네가 이렇게 나오면 나도 더는 안 봐줘. 우리 엄마 명예 되찾을 거고 너 반드시 서울대에서 끌어내릴 거야. 내가 무슨 짓을 하든 지금부턴 네 탓이야.
저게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네.
밥 먹어.
아, 간다고 가.
왜, 왜 혼자 나와? 밥 먹으라니까.
네. 아, 나왔어요.
음. 아니, 재수생, 오늘 스케줄은?
학원 끝나면 여섯 시 곧바로 레슨 가.
로나는?
오디션 접수하러 가야 돼요.
또?
백날 접수만 하면 뭐해. 서류 전형에서 떨어질 건데. 입시살인마 딸이라고 아예 참가 기회도 안 주잖아. 천샘 입김에 언론까지 합세해서 아주 잡아 죽일 듯이 그냥 까대는데 무슨 수로 오디션을 통과해.
그래도 해봐야죠. 아, 열받아서 진짜. 아, 더럽고 치사해서 그깟 노래 때려쳐버려. 넌 머리도 똑똑해서 다시 공부해서 의대 가는 게 더 빠르겠다.
아, 때려치긴 왜 때려쳐. 제니 너도 좀 보고 배워. 이런 악바리 근성이 있어야 뭐가 돼도 되는 거야. 자, 로나 먹어.
아침부터 또 비교야? 정말 지겨워서 못 해먹겠다. 아, 어떻게 엄마는 변할 듯 말 듯 하나도 안 변해?
사람이 이 한결 같아야지 그럼. 응? 아, 얼른들 먹어. 엄마 나가봐야 돼.
요즘 왜 이렇게 바빠? 맨날 밤늦게 들어오고. 남친 생겼어?
아이, 남친은 된장, 남자라면 신물나구만. 엄마 취직했어.
취직?
이혼 서류 도장 찍기 전에 말 걸지 말랬지? 제니야!
두 분 너무 보기 좋으세요. 각종 콩쿠르에서 대상을 휩쓸고 있는 데다 서울대 퀸으로 소문이 자자하던데요. 실력에 외모까지 다 갖춘 스타성 있는 소프라노 탄생이라는 찬사 자주 들어보셨죠?
과찬이십니다. 앞으로 더 많이 배우고 노력해야죠. 엄마 명성에 누를 끼치지 않는 게 제 목표입니다.
아시아 최대 규모의 청아아트센터에서 상주 음악가를 뽑는 첫 오디션을 연다면서요.
맞습니다. 청아상주 음악가로 발탁되면 매년 삼 회 이상 개인 음악회를 열어줄 뿐 아니라 다양한 혜택을 통해 세계적 수준의 음악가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아낌없이 지원할 생각입니다. 접수는 오늘부터 시작입니다. 오직 실력만으로 평가하는 가장 공정한 오디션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접수하러 왔는데요.
대학도 못 갔으면서 네가 지원을 하겠다고?
학력 제한은 없는 걸로 아는데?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리를 내야 하는 성악가가 남을 해치면서까지 그 자리에 오른 거라면 그건 악마의 소리가 아닐까?
다른 사람도 아니고 네가 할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 네가 휘두른 트로피에 찍힌 내 어깨 흉터가 아직도 선명하게 남아있는데 말이야.
포기하면 빠를 텐데 아직 졌다는 걸 인정 못하는구나.
아직 안 끝났어요. 누가 진짜 최고인지는. 아줌마가 아무리 날 막아도 난 절대 포기 안 해요. 반드시 하은별을 밟고 최고가 될 거예요. 그래서 내 실력이 가짜가 아니라는 걸 세상에 증명해 보이고 말 거예요.